네, 안녕하세요. 을숙도 유소년 야구클럽 감독 정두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 뒤에 공 보이죠? 예. 오늘은 뭐 공 잡는 연습이 아니고 공을 잡기 이전에 그 스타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공을 잘 잡고 싶고 잘 던지고 싶지만 일단 그 타구가 나한테 온다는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수비를 서야 되겠죠. 공이 나한테 이제 본인들한테 저 이제 골로 갑니다라고 그 말을 하고 오지 않으니까 항상 그 공이 나한테 날라올 수 있겠다, 어느 땅볼이 오겠다, 뜬볼이 오겠다, 그런 약간의 그 집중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수비에서는 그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일단 스타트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첫 번째. 그래서 그 스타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빙을 합니다. 내 모든 그 수비 자세를 이렇게 기마 자세로 대기할 필요는 없겠죠. 너무 힘드니까. 그러시지 마시고 편안하게, 편안하게 준비를 합니다. 준비를 한 상태에서 공이 그 투수가 던진 공이 그 타자 그 궤적에 맞을 때쯤에 되면 자연스럽게 스타트합니다. 이런 식으로. 한 번 더 편하게 했다가 투수가 공을 던지고 홈플레이트에서 타자가 타격할 때 그때 내가 가볍게 뛰어들어요. 이런 상태가 될 수도 있고, 이런 상태가 될 수도 있고, 이런 상태가 될 수도 있고, 어느 쪽으로도 공이 갈 수 있으니까 항상 그 공이 그 타자 배트에 맞는 그 순간에 타이밍을 맞춰서 무빙을 하고 있다가 가볍게 양발을 끼는, 그런 스타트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